방역당국이 사회복지시설 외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을 확산시킬 또 다른 뇌관으로 학교를 지목했다. 전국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휴교와 어린이집 휴원 기간을 오는 이십이일까지 연장했지만 코로나십구 국내 유행 상황에 따라 추가 연장도 배제하기 어렵게 됐다. 국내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은 집회나 모임, 시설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를 통해 전파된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따라 면역력이 약한 유아나 청소년들의 생활 공간은 학교나 유치원도 감염에 취약하다는 분석이다. 칠 일 권준욱 중앙방역대책본부 부본부장은 충북 고성 질병관리본부 청사에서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지금 전파 연결고리 측면에서 또 다른 중요한 집단 중 하나가 학교라고 밝혔다. 이어 대개 아동은 감염병 전파에 상당히 역할이 크다면서 학교는 사회적 거리두기나 밀집도에서 상당히 역할을 할 수 있어 학교, 학원 등이 휴교 내지는 휴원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덧붙였다. 아동 감염병 전파에 상당한 역할 학생 외부 접촉 최소화해야. 권준욱 부본부장은 그런 부분을 고려할 때 지역에서 연결고리를 잘 찾을 수가 없는 확진자 발생이 늘어나거나 특정 지역에서 확진자 규모가 급격히 커지면 위험한 신호로 볼 수 있어 그런 부분을 주의해서 보고 있다라고 강조했다. 초중고 교실에는 수십 명의 아동과 청소년이 모여있는 장소여서 확진자가 한 명이라도 발생하면 연쇄 감염이 일어날 위험성이 높다. 성장기인 아동과 청소년은 건강한 성인에 비해 면역이 낮기 때문이다. 어린이집도 사정이 다르지 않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교육부는 지난 이일 전국 모든 유치원과 초중고 개학을 이 주일 더 연기한다고 발표했다. 앞서 개학 시기를 이일에서 구일로 연기한 것까지 포함하면 총 삼 주일이 미루어진 것이다. 이 발표에 따라 전국 초중고교는 오는 이십삼일 개학한다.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최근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면서 학생들의 외부 접촉과 이동을 최소화해 가정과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했다라고 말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보건복지부 소관, 도, 어린이집 개원 시기를 지난 이월 이십칠일에서 삼월 팔일로 한 차례 연기했고 지난 오일에는 이십일까지 추가로 연장하는 결정을 내렸다.
김강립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총괄조정관은 코로나십구 감염 확진자가 계속 발생함에 따라 영유아의 감염병 예방을 위해 팔 일까지 예고한 어린이집 휴원 기간을 이십이 일까지 연장한다 라고 밝혔다. 이어 휴원 기간에 어린이집 아동 돌봄이 필요한 보호자는 어린이집 긴급보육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덧붙였다. 긴급보육을 실시하지 않는 어린이집에 대한 불편사항은 시도별 콜센터와 시군구 보육 담당 부서, 어린이집 이용 불편 부정신고센터에 신고할 수 있다. 코로나십구 감염자 칠십이 퍼센트는 집회 모임 시설 등에서 발생 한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 중 칠십이 점 팔 퍼센트가 집회 모임을 통한 집단 감염인 것으로 나타났다. 권준욱 부본부장은 전국적으로 집단 발생의 연관성을 확인한 경우가 약 칠십이 점 팔 퍼센트며 기타 산발적인 발생 사례 또는 아직도 조사 진행 중인 사례가 나머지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정도라고 밝혔다. 이어 집단 발생 사례 중에서는 신천지와 관련된 것이 육십삼 점 오 퍼센트로 다수를 차지한다며 다만 아직도 조사가 진행 중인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 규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했다. 권 부본부장은 집단 발생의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많은 수가 의료기관, 사회복지시설, 종교시설 등을 중심으로 발생하고 있다면서 추가 전파를 막기 위해 각 지방자치단체가 해당 시설 기관 등과 적극적인 협조 체계를 갖춰줄 것을 당부드린다라고 밝혔다.